여러분, 오늘은 파리에서의 저녁 클렌징 루틴을 가져왔어요. 하루 일과가 다 끝나고 집에 돌아오면 씻을 결심하는 게 왜 이렇게 힘든지 모르겠어요. 직장인분들도 학생분들도 공감하실 것 같은데 집에 들어오는 순간 그냥 누워서 자버리고 싶을 때가 많잖아요, 우리. 그래서 너무 귀찮은 저녁 클렌징 빠르게 확실하게 하고 금방 쉴 수 있게 도와줄 수 있는 퀵 클렌징 아이템들 추천해드릴게요. 내 클렌징 시간을 확 줄여버리고 싶다, 10분이라도 빨리 침대에 눕고 싶다 하시는 분들 집중해주세요. 저는 빠르면서도 완벽한 클렌징 루틴을 위해서 넘버즈인 1번 말끔 순삭 클렌징 오일하고 2번 딥클린 생크림 클렌징 폼을 쓰고 있어요. 먼저 1번 클렌징 오일, 이 제품을 한마디로 얘기하자면 가벼운데 강한 클렌징 오일이에요. 세정력이 되게 좋아가지고 메이크업부터 피지까지 금방 퀵하게 클렌징이 되더라고요. 여기서 지내는 동안 풀 메이크업하고 늦게 들어온 날들이 많은데 이걸로 1, 2분 만에 클렌징이 빠르게 끝나니까 저녁 시간이 굉장히 여유로워졌어요. 그래서 저처럼 많은 분들에게 저녁의 여유를 되찾아줄 수 있는 그런 제품이 아닐까 합니다. 일단 전 오일이 무거워서 얼굴에 잔여감 남는 스타일은 아예 안 써요. 그거 답답한 거 못 견디는데 이거는 제형이 가벼워서 그 특유의 막 씌운 것 같은 그 잔여감 느낌이 안 들어요. 그리고 롤링하면서 피지나 블랙헤드 빠지는 그 쾌감. 제가 이걸 한국에서부터 계속 쓰던 건데 제가 한국에 있을 때는 가족들이랑 같이 지내니까 제가 이거 같이 두고 언니랑 썼거든요. 근데 이거 갖고 온 첫날 언니가 처음 써보고 피지 엄청 잘 빠진다고 좋아하더라고요. 제가 쓰는 방법 보여드릴게요. 깨끗하게 씻은 마른 손에 클렌징 오일 두세 번 여유있게 펌핑해요. 그 다음에 얼굴에 바로 올려서 롤링하는데 이때 손에 힘 빼고 최대한 살살 문질러요. 전 제형이 무거운 오일들은 이 과정에서 100% 얼굴 붉어지거든요. 근데 이 제품은 자극이 적어서 이때 피부가 붉어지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눈가는 정말 살살 문질러주고 그 다음 손에 물에 살짝 적셔서 유화 과정을 거치면 되는데 유화 과정이 빠르게 일어나서 물에 닿자마자 하얗게 변하거든요. 그럼 여기서 또 손에 힘 빼고 롤링해준 다음 물로 씻어냅니다. 보시다시피 1번 오일만으로 풀 메이크업 말끔하게 지워져요. 따로 리무버 없이 포인트 메이크업도 싹 클렌징 돼요. 여기까지 하면 세안 후에 당기지 않는 적당한 촉촉함만 딱 남아요. 제가 수부지인데 제형이 무거운 오일은 잔여물들이 모공 막으면서 트러블 올라올 때가 있어서 제가 클렌징 오일 아예 안 쓰거나 까다롭게 고르는데 이거는 가볍고 깔끔하게 씻겨서 트러블 없이 쓰고 있는 중이에요. 그 다음은 일반 클렌징 폼보다 세정력이 훨씬 뛰어난 정말 아주 빠르게 클렌징을 끝낼 수 있는 클렌징 폼을 추천해드릴게요. 풀메 말고 평소에 선크림이나 쿠션 정도로만 메이크업 하시는 분들 있죠. 그런 분들에게 제가 딱 추천드리고 싶은 아이템이 이거예요.
넘버즈인 2번 딥클린 생크림 클렌징폼. 이 제품은 아주 쫀쫀한 거품이 얼굴 구석구석 모공까지 다 닦아주는 제품인데 거품 크기가 모공보다 작은 조밀한 생크림 거품이 풍성하게 일어나서 깊게 딥 클렌징이 돼요. 쫀쫀한 거품을 얼굴에 얹고 살살 문질러주면 크게 신경 쓰지 않아도 말끔하게 다 씻겨요. 1번 오일이 1, 2분 정도 걸린다면 이 제품은 30초 컷이라서 풀메 안 하시는 분들은 이 제품만으로 금방 클렌징 싹 하실 수 있어요. 전 수부지라서 겨울 말고는 세정력 좋은 클렌징폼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게 딱 제 니즈를 채워주면서도 과하게 유수분 쫙 뺏어가는 그런 느낌 없고 세안 후 당김이 굉장히 적어요. 이게 4가지 스킨케어 보습 성분이 들어있어서 세안 후 피부 보습막을 남겨준다고 하더라고요. 전 이거 화장 안 한 날에도 피지 분비가 오늘 좀 많았다 싶으면 이걸로 클렌징 하거든요. 피지 정리 말끔하게 잘 돼요. 그래서 저 같은 수부지나 지성 피부분들이 되게 좋아라 하시면서 데일리로 쓰기 좋은 그런 제품이에요. 전 정말 확실하게 클렌징 되는 걸 좋아하는 편이라서 1번 오일로 1차 하고 2번 폼으로 2차 하는 루틴으로 지금 쓰고 있거든요. 두 제품 다 빠르고 확실하게 세정이 정말 정말 잘 되지만 순해요. 그래서 두 개 같이 썼을 때 정말 좋거든요. 그래서 저처럼 같이 쓰는 거 추천드려봅니다. 하루 일과 다 끝나고 일상으로 돌아오는 저녁 시간 너무 소중하잖아요. 저 같은 경우는 씻는 거 짧게 얼른 끝내고 스스로를 돌보는 시간을 더 늘리면 하루하루 그게 힐링이다 생각돼요. 그리고 지금 올리브영에서 1번 오일 대용량에 2번 클렌징폼 본품을 증정하는 기획 세트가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두 가지 조합으로 써보고 싶은 분들에게 굉장히 좋은 찬스가 되지 않을까 합니다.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어디에 계시든 무엇을 하시든 늘 행복하고 평온하시길 제가 바라고 있겠습니다. <laughs> 그럼 전 다음 영상 들고 올게요. 안녕! 바이!